유지 원리 나와 있는데 당연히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예요. 생태계는 자정 능력, 그러니까 너무 심각한 아예 그 지역을 다 개발해서 없애버린다라고 하는 그 뭐 완전 그 지역을 없애는, 예, 그 야산을 없애는 그런 뭐 완전 국가 사업 같은 경우가 아니고서는 약간의 뭐 재해랄지 지진이랄지 해일이랄지 이런 게 오면 이렇게 어느 정도 자연적으로 놔뒀을 때 회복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정 능력을 통해서. 근데 인간의 간섭이 이제 또 제공이 됐었을 때 오히려 생태계의 회복을 무너뜨리는 경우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케이스들이랄지 등등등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림 중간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당연히 먹이사슬이 단순하게 되어 있는 형태의 생태계보다, 그죠? 먹이사슬은 한쪽 라인, 먹고 먹히는 관계가 딱 한 라인만 있는 형태보다 여러 개의 먹이감, 오른쪽 그림처럼 메뚜기가, 그죠? 누구를 들쥐가 메뚜기도 먹고, 그죠? 들쥐가 뭐 풀도 뜯어먹고, 그죠? 그다음에 개구리가 메뚜기도 먹는데 뭐 파리도 있어서 파리도 먹을 수 있다라고 하면 메뚜기 떼가 만약 다 전멸했었을 때, 그지? 같이 겸사겸사 메뚜기 혼자만 먹고 살았던 개구리가 메뚜기가 없으니까 다 죽어버리는 그런 일은 안 생기겠잖아. 그래서 먹이 그물이, 먹이 사슬이 그물처럼 엮여져서, 먹이 사슬은 선형의 하나를 말하는 거야. 먹고 먹힌 관계가. 그지? 선형의 하나인데 그게 좀 복잡하게, 예? 복잡하게 그물처럼 엮여져 있을 때 우리는 그 생태계가 잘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아래 보시면 먹이 관계에 의한 에너지 전달에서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개념을 조금 잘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먹고 먹히는 관계에 의해서, 자, 생산자를 1차 소비자가 먹어요. 그죠? 생산자를. 근데 에너지라고 한 형태가 구체적으로 따지고 보면 빛에너지, 그 다음에 열에너지, 그죠? 그리고 화학에너지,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뭐 에너지 전환이랄지 그런 걸 배우시잖아요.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 거, 위치 에너지도 있고 운동 에너지도 있고 그 여러 가지들이 다 합쳐져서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 거고, 뭐 빛에너지도 있고 열에너지도 있고, 그죠? 그리고 화학에너지도 있고, 형태가 달라. 그지? 형태가 달라. 다른데 그 전반적인 생태계 내에서 에너지가 최초로 공급되는 에너지는 당연히 무슨 에너지겠어요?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최초로 공급되는 에너지는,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최초로 공급되는 에너지, 공급되어야만 하는 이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에너지는 당연히 빛에너지 아닌가요? 왜냐하면 생산자가 최소한 유기물을 광합성을 통해 유기물이라고 하는 형태의 포도당, 그지? 그걸 만들어줘야 생산자 스스로도 생존할 수 있을 거고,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면서. 그리고 이 생산자가 만들어준 유기물들을 1차 소비자가 일부는 섭취를 통해 먹으면서 유지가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 생태계가 유지되려면 뭐야? 태양에서 오는 빛에너지가 가장 최초 필요한 에너지인 거야. 되겠어요? 빛에너지가. 되죠? 그래서 빛에너지가 들어와서 생산자 내에 뭐로? 광합성에 의해 고정됩니다. 뭐로? 빛에너지가 유기물로. 유기물이 누구를 말하는 거야? 포도당이나 녹말과 같은, 그죠? 탄수화물과 같은 그 유기물로, 유기물의 에너지를 우리 뭐라 해요? 화학에너지라고 해요. 그죠? 최초로 생산자가 빛에너지를 화학에너지 형태로 전환을 시켜줬고, 이 과정이 당연히 광합성이고, 그래서 그 유기물로 저장됐던 에너지 양이 있을 거야. 그러면 우리 생산자 입장에서 생각해봐야 돼. 아까 식물들 얘기해본 것처럼 본인의 생존에 필요한 만큼을 지출하는 양도 있죠. 본인의 뿌리세포, 줄기세포, 잎세포, 걔네들을 유지시키게끔 하기 위해서 소비되는 고정지출값, 호흡량이 있단 말이야. 그지? 호흡량에 고정적으로 사용되는 양 플러스 외부에서 더 CO2를 많이 받아들여서 총광합성을 더 해야, 그지? 이제 본인도 더 뭐 뿌리 더 나고 줄기 더 나고 잎 더 나게끔 해서 더 크겠지. 그지? 그것의 일부가 1차 소비자에게 먹히죠. 뭐 이렇게 한우, 그죠? 한우들이 막 풀 목장에서 막 일부 풀 뜯어먹으면서 먹고 자신의 배를 채우잖아요. 그죠? 그래서 본인의 사용할 만큼 생산자를 스스로 생존할 수 있게끔 하는 호흡량에 사용될 수 있을 만큼도 사용하고 더 플러스 알파를 더 많이 만들었을 거라 일부는 1차 소비자에게 먹혀서 흘러가겠죠. 또 생산자가 자신의 세포호흡을 하겠죠. 생산자 식물이 광합성만 하는 게 아니라 뭐도 해? 호흡도 하잖아. 예, 식물 세포 스스로를 생존하게끔 하기 위해 자기가 열심히 광합성에서 만들어냈던 유기물들을 뭐해서? 산소를 바탕으로 태워서, 그죠? 이 포도당이나 아미노산이나 지방산이 가지고 있던 그 에너지원들을 산소를 바탕으로 태워서 뭔 에너지를 만들어? 생명활동 에너지로 전환을 시켜줘. 이게 이제 생물에서는 ATP라는 형태의 화학적 화표로 바뀌어지는 거야. 너 또한 이 전환은 화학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바뀌는 거야. 이 경우의 전환 또한 세포호흡이라는 이 개념은 화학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바뀌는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본인도 화학에너지 형태로 사용이 돼. 근데 그럴 때 이 유기물이 가지는, 예를 들어서 포도당 한 몰을 사용했다라고 하자. 이 얘네들이 가지는 화학적 결합의 에너지가 전량 다 100%, all 100% 만들어진 ATP로 다 저장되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에너지 효율 때문에 열 에너지가 일부 생기고 이 덕분에 이 나온 열에 의해서 식물들도 체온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거야. 오케이? 호흡, 동물의 호흡도 얘와 마찬가지야.
되죠? 오케이? 그래서 이 생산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 1차 소비자에게 먹혀서 에너지를 일부 주기도 하지만, 1차 소비자가 먹어서 주기도 하지만 본인의 뭐에 호흡으로 호흡하는 과정에서 열에너지가 발생이 돼서 이 열에너지 형태로 일부 에너지가 손실되기도 한다고. 에너지 단계를 지나갈수록. 자, 그럼 1차 소비자도 어때요? 얘한테 일부를 먹었어요. 1차 소비자도 뭐예요? 자신의 생존에 필요한 고정 지출만큼을 하겠죠. 고정 지출 할 거니까 열에너지가 일부 바깥으로 외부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1차 소비자를 누가 먹어요? 2차 소비자가 일부 먹어요. 이때는 마찬가지 열에너지가 일부 바깥으로 발산될 수밖에 없어요. 얘도 세포호흡을 할 거니까. 자, 최종 소비자가 3차라고 합시다. 3차 소비자도 마찬가지 열에너지 형태로 발생이 돼서 바깥으로 나가버릴 거예요. 이렇게. 너 나가, 너도 나가, 너도 나가, 너도 나가. 이렇게. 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하여서 요렇게 나가버린 양들들. 그러면 봐봐. 그러면 각 단계에서 자신의 에너지가 있을 거고 그 에너지의 일부가 전달되고 그리고 열에너지고 나갈 거고 그거의 일부를 받아서 각 단계에서 일부가 여기로 전달되고 열에너지 나갈 거고. 그죠? 오케이? 그리고 그 일부들은 다시 누가? 분해자들이 얘네들을 먹어서 자신의 유기물들을 무기물로 돌려보내게끔 분해자들이 이렇게 에너지를 섭취받아서 얘네들의 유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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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기물을 무기물로 돌려보내는 작업도 합니다. 이런 큰 흐름을 많이들 나오게 되는 형태니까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고요. 당연히 맨 아래쪽에 분해자가 사체나 이런 것들의 배설을 분해라고 해서 나와 있죠. 분해자 또한 호흡을 해요. 그죠? 호흡을 하니까 분해자도 마찬가지 자신의 호흡을 통해 발생된 열에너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죠? 나간 열에너지의 총량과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동시켰던 그 에너지의 총량, 그죠? 그리고 분해자가 받은 에너지의 양을 다 더하면 결국 빛에너지, 생산자로부터 공급된 최초로 생산자가 고정시켰던 그 에너지 값하고 똑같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알아둬야 되는 건 뭐냐면 에너지의 총량은 동일해요. 그죠? 총량은 생태계에 대해서 흘러가는 총, 흘러가야 한, 흘러가지는, 그리고 흘러갔던 열에너지, 그리고 먹혀가지고 받았던 그 에너지 총량들은 다 똑같다고요. 오케이? 근데 흘러가버려. 흘러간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열에너지가 다시 우리의 생태계를 유지시킬 빛에너지로 전환돼서 다시 사용되지는 않는 거잖아. 열은 열이야. 열이 빛으로 전환되지는 않아요. 그쵸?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다. 거기 그 책에 나와 있는 개념처럼 생태계 내에서 자, 어디 있냐면 자, 네, 마지막 줄. 모든 생물은 더 들여다보기 보면 모든 생물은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호흡을 하고, 그죠? 이 과정에서 열에너지가 방출이 되는데, 맨 마지막 땡, 표 여기 더 들여다보기 아랫부분 여기. 자, 근데 방출된 열에너지는 다른 생물에게 이용되지 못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알 수 있어. 에너지는, 자, 총값의 에너지 값은 동일해. 들어오고 나간, 이용된, 흘러간 총값은 동일한데요. 총량은 동일하나 결국 생태계 내 에너지는 흘러갑니다. 생태계 내 에너지는 흘러가 버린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생태계 내 에너지는 흘러가 버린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생태계 피라미드에서 나와 있는 부분 한번 봐볼게요. 자, 거기 보면 보통의 경우에 생태계든 일반적인 생태계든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의, 자, 개체수, 자, 개체수 한 명 한 명, 그러니까 생산자 그룹이 가장 많은 개체수를 가지고 있어. 개체수를 생산자 그룹이 가장 많은 개체수를 가지고 있고 위로 올라갈수록 개체수가 좀 적은 일반적인 케이스는 그래요. 근데 특정 해양 생태계, 뭐 녹조류가 많이 껴있는 또는 뭐 홍조류가 많이 껴있는 특정 해양 생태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의 그래프를 보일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얘가 생산자인데 얘가 생산자, 일단 1차 소비자, 그다음 2차 소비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오케이? 2차, 3차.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거의 피라미드 형태를 보이는 게 대부분 맞지만 특수 예외되는 케이스에 이런 형태들도 존재한다는 걸 좀 인지해 두시면 좋아요. 해양 생태계 일부에서. 그리고 개체수가 많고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뭐의 에너지량도 많겠죠. 어디가? 생산자 그룹이. 그죠? 에너지량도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에너지량도 많고요. 생물량, 그러니까 현존량이라고 해서 그 생물 개체가 가지고 있는 유기물 총량을 현존량이라서 생물량이라고 하는데 그것 또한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를 보이는 경우에 이렇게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생태계가 일부 인간의 간섭에 의해서 약간 와해될 수 있었던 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와해된 지점들을 회복해가는 과정들. 물론 회복을 할 수도 있고 그게 몇 년이 걸릴지 몇십 년이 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회복이 다 될 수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쌤 계산됐어요? 자, 회복이 어떻게 될지는 자, 우리가 흘러서 봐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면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일단 자, 한 장 넘겨봐봐. 242쪽? 242쪽? 아래쪽? 242쪽. 지금 개념 완성 통합각책 242쪽 아래쪽을 한번 봐보면, 자, 카이바브 고원에, 그죠? 인간의 간섭에 의해서 생태계 평형이 파괴된 사례에서 카이바브 고원에 그 특징이 나와 있어요. 그쪽 그 고원에 사슴, 얘 쉽게 말하면 사슴 생태계, 사슴을 많이 키우고 관광지로 만들고 싶었던 거야. 사슴의 포식자인 늑대를, 자, 늑대의 개체수 일부러 인간이 관여하여서 개체수를 감소시켰어. 사냥을 했다거나 늑대를 점점 늑대의 수가 감소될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을 한 거지. 그랬더니, 자, 그러면 사슴이 많아지니까 우리가 원하는 만큼 이루었네? 관광지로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했었던 거야. 근데 시간이 점점 흘러 흘러 갈수록 빨간색 사슴의 개체수가 너무 많아지니까, 자, 근데 사슴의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서 사슴이 무엇을 먹어요? 풀만 먹잖아요. 능동적인 먹이 활동을 안 하잖아요. 그죠? 사슴의 개체수가 이렇게 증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인간이 이때 간섭을 해서 늑대 개체수를, 그죠? 인간의 간섭으로 검은색이 늑대입니다. 늑대 개체수를 급감시켰죠. 그랬더니 나 우리밖에 없다 하고 겁나 겁나 뒤지게 늘었어요. 근데 너무 늘다 보니까 누구도, 초원도, 늑대의 누구의 사슴의 먹잇감이 되는 초원도 서서히 계속 감퇴, 급감퇴를 하더니 초원의 개체수가 너무 감소가 되니 먹잇감이 부족해. 초원이야. 풀. 그지? 그러니까 먹잇감이 없고 너무 얘 개체수는 많고 사슴의 개체수는. 그래서 어찌해야 돼? 사슴 안에서도 먹이 경쟁을 계속 했을 거라고. 굶어 죽고, 그죠? 굶어 죽고 뭔가 방법을 뭐 인간이 도와주진 않았겠죠. 그러다 보니 사슴의 개체수도 급격히 감소해져 가게 되더라 라고 하는 형태들로 인간의 간섭에 의해서 생태계가 자정 능력을 점점 찾아가고 있는 형태들. 우리 뜻대로 사슴만 계속 많아질 줄 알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자, 환경 변화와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 당연히 기본적인 상식적인 수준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기후변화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 기후변화에 대한 대처는 개인적인 노력과 사회적, 국가적 노력을 동시에 병행해야 됩니다. 그죠? 아무리, 그지? 우리가 국가적으로 또는 국제적으로 막 협약을 하고, 그죠? 우리 뭐 탄소 중립 국가를 몇 개의 나라를 만들자라고 해서 한다 하더라도 개인이 도와주지 않고 정책이 도와주지 않으면 개인이 좀 잘 움직이진 않죠. 그러다 보니까 한참, 그지? 코로나 이전에 일회용 플라스틱 쓰지 말자, 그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자라고 했었는데 또 코로나 때문에 어찌저찌 계속 사용량이, 그죠? 뭔가 죄책감 같은 거 하나 없이 잘 사용하고 있잖아요, 일회용. 그죠? 그리고 플라스틱 같은 거. 근데 이제 개인의 어떤 건강이 안 좋다라고 하는 건 확실하니까 그런 인식들이 좀 전반적으로 커지게 됐었을 때 좀 고려해서 쓸 수 있는 것들도 없잖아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런 기후변화에 대한 대책을 함께 고민해 봐야 된다. 그리고 행동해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 무분별한 개발과 환경오염. 그죠? 개발을 많이 했고 환경오염이 생겼고 그러면 그럴수록 종의 개체수가 감소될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자, 불법 포획과 남획들도 마찬가지. 네, 종이 감소될 수 있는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고, 외래 생물종의 도입, 그죠? 외래종이 도입되게 되면 그 기존에 천적이 없기 때문에, 외래 생물종은 기존 지역에 천적이 없기 때문에 가장 상위에 영향을 해버려서, 그죠? 기존 먹이사슬 다 무너뜨려 버릴 수도 있더라 라고 하여 생태계가 평형을 와해돼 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될 생태 통로, 그죠? 터널을 만든다라고 하면 생태 통로 어느 정도 만들어줘서 로드킬을 조금 더 줄이는 형태로, 그죠? 그렇지만 아예 개발을 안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지금 개체수를 감소 안 시키도록. 그러면 개발을 해야 된다면 최소한의 개발을 하고 서식지를 완전히 이제 통으로 없앨 게 아니라 단편화시키는 형태들도 고민해보자. 근데 단편화도 정답은 아니지만, 그죠? 자, 그러면 개념은 어느 정도 좀 잡아줬고, 책에 질소순환하고 탄소순환은 나와 있지는 않는 부분이지만 간혹 가다가 학교에서 생명과학 원수준까지를 자료를 제공해주고 설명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가면 저희에게 꼭 물어보시고요. 거기 248쪽에 8번하고 9번부터 249쪽까지가 풀어져 있어요, 혹시? 안 풀어져 있죠? 그죠? 한번 지금 해봅시다. 8번부터 해봅시다. 8번부터. 이제 설명을 이어서 해볼게요. 자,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에너지 흐름이랄지, 그죠? 열에너지 형태로 일부 발산해서 나가버리는 것들을 고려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 다음에 8번에 생태계 가와 나에 대한 설명인데, 가나 중에 하나는 먹이 그물이 형성되어 있고 다른 하나는 한 개의 먹이 사슬만 형성이 되어 있다. 가와 나 중에서 모두 메뚜기, 개구리의 먹이 관계가 형성되어 있다. 나에는 여치 개구리의 먹이 관계까지 형성되어 있다. 그러니까 나가 훨씬 더 복잡하네요. 그죠? 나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먹이 그물이 나에서 형성되어 있고 가는 단순한 먹이 사슬 같아요. 그래서 기억 틀리죠. 가나 모두 유기물이 메뚜기에서 개구리로, 네. 1차 생산자에서 1차 소비자로, 1차 소비자에서 2차 소비자로 먹이 관계에서 흘러가는 건 유기물 형태로 섭취가 되겠죠. 그죠? 내가 뭐 한우를 먹었어. 한우의 유기물을 먹은 거야. 내가 삼겹살을 먹었어. 삼겹살에 유기물을 먹은 거니까. 그지? 그래서 유기물의 형태로 메뚜기에서 개구리로 전달된다. 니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메뚜기가 사라졌을 때 생태계 평형 유지될 확률은 나가 훨씬 더 높죠. 복잡한 나가. 그래서 답은 디귿 틀리고 2번 맞습니다. 자, 생태계 먹이 관계에서 에너지가 전달될 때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전달되는 에너지량이 감소하는 이유를 호흡과 연관지어서 설명해 봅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기본적으로 상위 영양 단계로 가면 갈수록 이동되는 에너지량 감소합니다. 이동되는 에너지량. 예를 들어서 여기서 숫자가 나와 있는 형태는 아닌데 오른쪽 12번에 해당하는 문제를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12번이 안정된 생태계에서 영양량 단계에 따른 에너지량이다 해서 나와 있죠. 그래서 생산자가 가지고 있던 총 광합성에서 만들어낸 에너지량이 약 280이었다라고 한다면 1차 소비자는 26.8의 에너지량을 갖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2차는 1.2의 에너지 값을 갖고 있고, 그 다음 3차는 0.1의 에너지 값을 갖고 있대, 지금 현재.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생산자도 생산자 나름 뭘 해? 호흡을 해. 자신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포호흡을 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그 세포호흡을 사용하고 생산자의 또 개체수도 워낙 많으니까, 그치? 그래서 사용이 됐고 그것의 일부만 지금 전달이 된 거고, 얘 또한 자신의 세포호흡의 열에너지로 일부가 나갈 거야. 자신의 세포호흡의 열에너지가 일부가 나갈 거야. 그걸 제외한 일부만 먹이 단계를 거쳐서 먹혀서 갈 거니까. 그쵸? 그래서 거기 누구의 답은, 9번 답은 어떻게 쓰면 되냐면 각 영양 단계에서, 그지? 각 영양 단계에서, 그죠? 각 영양 단계면 생산자는 생산자, 소비자는 소비자, 그죠? 각각의 영양 단계에서 세포호흡을 통한 유기물의 소비가 있기 때문에, 그지? 유기물 소비가 있다는 말은 유기물을 세포호흡의 에너지원으로 사용했잖아. 그치? 그래서 남은 양만큼, 그러니까 자신의 세포가 있기 때문이고, 자신의 생장을 제외한, 생장에 필요한 유기물을 제외한 일부가 먹이사슬 따라 전달되기 때문인 거죠. 때문이다. 되겠어요? 각 영양 단계에서, 그죠? 세포를 통한 자신의 유기물 소비가 있고, 또 그 영양 단계에서 자신의 생장에 필요한 무엇을, 유기물을 자신의 생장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유기물이 있어서 그걸 소비할 거잖아. 그걸 빼고 나머지가 이 포식자에게 먹혀가지고 일부가 가는 거니까 당연히 전달된 에너지 양은 적죠. 그죠? 그리고 가끔씩 이런 피라미드 단계에서 자, 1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 또는 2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 또는 뭐 생산자의 에너지 효율, 에너지 효율을 물어보는 문제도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그 에너지 효율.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얘가 1차 소비자고 너가 2차고 너가 3차잖아. 보통의 경우는 상위 영양 단계가 에너지 효율이 높아요. 내가 공급받은 에너지 양은 적어. 오케이? 내가 공급받은 에너지 양은 적겠지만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더 효과적으로 쓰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계산식인 거야. 에너지 효율은 어떻게 구하냐면 3차 소비자 에너지 효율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다면, 오케이? 그러면 3차의 전 단계, 3차의 이전 단계의 에너지량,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에너지 양분의 현 단계, 3차가 현재 가지고 있는 에너지량 곱하기 100입니다. 이게 3차 소비자 에너지 효율이에요. 그렇다면 자, 3차의 전 단계가 1.2죠. 1.2. 3차 가지고 있는 에너지 효율이 0.1이죠. 곱하기 100이에요. 이렇게. 돼요? 이거 나온 것이 3차 소비자 에너지 효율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누구? 뭐 1차 소비자 에너지 효율을 물어봤다라고 하자. 그지? 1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 그러면 1차 소비자 에너지 효율은 얼마야? 여기 전 단계가 280. 그지? 내가 원래 지금 1차 소비자 가지는 에너지량 260, 26.8 곱하기 100 이거야. 그러면 누가 훨씬 더 값이 크냐면 아마 위에 것이 더 클 거야. 요렇게. 예, 그래서 에너지 효율을 구하는 공식도 알고 가시면 좋겠다라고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9번 했고요. 자, 10번 자연스럽게 가버립시다. 아, 12번 자연스럽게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렇다면 먼저 12번을 먼저 확인해 봅시다. 9번은 서술형 문제 쓰도록 했고요. 9번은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요. 각 영양 단계에서 내 세포호흡을 통한 유기물의 소비가 있고, 그죠? 그리고 무엇에? 내 생산에 필요한 유기물을 제외한 일부가 먹이 사슬을 따라서 전달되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자, 10번, 아, 12번 그림은 어떤 안정된 생태계에서 12번 바로 볼게. 영양단계에 따른 에너지 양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봅시다. A는 3차 소비자다. 맞죠? 그 다음에 B는 유기물 중에 일부는 A에게까지 전달된다. 맞을까? 틀릴까? 바로 다이렉트는 아니더라도, 그쵸? 먹히고 먹히는 그 흐름에 의해서 전달 흘러가고 있는 거 맞죠? 그죠? 최초 이 생산자가 광합성을 해주지 않았다면 그 생태계가 유지가 되지 못한다라고 했으니까 A에서 방출되는 열에너지는 B에 의해 열에너지, 포인트. 열에너지는 다시 재사용된다? 사용 안 된다. 그지? 그래서 A에서 방출된 열에너지가 B에 의해서 사용될 리가 없다. 따라서 기역니은 디귿 중에서 디귿은 틀리고 기역니은만 맞다. 3번이 된다. 자, 13번 한번 해줘봐요. 13번. 13번.